오늘은 사순절 제삼십칠 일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아멘.
네 말이 옳도다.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예수님이 어느 때는 대답을 하시고 어느 때는 침묵하시는지 언뜻 전혀 상반되는 듯이 보이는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과 침묵은 사실은 같은 한 가지 태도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명에 따라 반응하신 것이며 그분의 분명한 한 가지 사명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것에 대해 예수님은 결코 흔들림이 없으셨습니다. 삼 절 말씀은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의도입니까? 고발하는 것으로 예수님으로 하여금 어떤 반응을 하게 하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반응한다는 것은 그들의 말에 흔들리는 것이고 흔들린다는 것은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내 잘못에 대해서 매일 참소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빌라도 앞에서 예수의 잘못됨을 일일이 고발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흔들리게 만들고 길을 잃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한치의 흔들림이 없으셨습니다. 모함과 정죄의 중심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명 중심적이었습니다. 비난이 아니라 비전 중심적이었습니다. 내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만 했습니다.
사명, 비전과 말과 태도는 일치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하심도 혹은 침묵도 오직 사명 따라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 원하는 자도 그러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드러나는 말을 하고 하나님이 가려지는 것에는 침묵의 억제력이 필요합니다.